매연 검사를 매연
아니, 매연 아예 안 나와서 그래.
없잖아 이게. 이거 없잖아 이게.
그러니까 먼저 했던 거 아니야.
이게 설치하신 지 얼마 됐죠 고객님?
2년뿐이 안 됐.
2년 됐지. 매연 아무 없잖아. 배기구멍 손가락 넣어본 거야. 이렇게 손. 저 손에다가 이 매연이 안 나왔다는 거 아니야, 그치? 지금 이거 이전해드리고 왔다고 그죠? 예? 내가 정보를 쓸 테니까 2년 전에 설치했던 거라고. 얼른 뛰는 시간 얼마 안 걸려. 무슨 차에 옮겨들 거야, 너?
네?
어느 차에 옮겨질 거야?
칸.
아, 칸?
스포츠카.
아, 스포츠카를 옮긴다고? 그래, 알았어요. 예. 아, 훌륭하네. 매연 없잖아요. 이것 때문에 내가 난리 친 거라니까. 일단 감사도 하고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얼마 설치하니까. 빼면 되니까. 예. 이전할 거니까.
여기가 당신네 정부야?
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
뭘 이해를 해, 이 양반아?
아, 미안해, 미안해. 죄송해, 죄송해.
뭘 이해?